진짜 너
올스타 일 팀부터 네, 그럼 원스타 이 팀도 소개 부탁드립니다.
에스파르타! 후후! 네, 저는 에스파르타 팀의 최장신 김다니엘입니다.
도대체 어디가 킬...
와, 음이 너무 정확하신데 조원신님.
저에 대한 부족함이기 때문에 할 말은 너무 없고 안신이가 어울린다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수업 시작.
환호가 너무 커. 진짜 크다.
미친 듯이 제대로 미쳐보자.
Drop in a big flash. With big flash. With big flash.
멜로디가 들어왔는데
꼴등 참가자 니엘이.
One look at me whiplash.
니엘이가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Killing part 하고 싶은 사람.
시, 세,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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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일단 제가 생각한 니엘이가 killing part를 제대로 소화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순위가 일, 이.
상대팀이 강한 건 알지만
One look at a whiplash, big drop in a big flash, think fast, you know
Yeah.
Touch that under pressure, fast,
Whiplash, whiplash.
화려한 고민이 알아 적당함이 따라하지.
The pressure body plenty, can you go this?
I can pump, I'm the coldest.
소용없지 close your eyes. 너는 세계
Well, look at whiplash. Best that big chat, uh, 무리해도
You know it's my style.
Big drop in the big flash. 따라와 어서 move fast. You know 얘 못해. Whip whiplash.
잘했어, 잘했어.
수고했습니다.
좋습니다, 형님.
아니 넌 왜 오늘 넌 왜
Your body sweating, can you feel this?
성진이님 잘했는데 상대가 적다.
설마 김다니엘?
내시형 이길 수 있어!
잘 뽑았다. 잘 뽑았다.
한 십만 점을 획득했습니다. 옳지. 그럼 위플래시 일 팀
팀을 한 끗 차이로 이길 뻔했으니까.
그냥 일단 너무 지금 믿기 겸손하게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바로 내일 전 세계 라이브 스트리밍으로.